힘내라 힘. 안녕하세요, 뚜벅이입니다. 예, 오늘 화요일. 제가 월요일은 영상까지 녹화를 해놨는데 좀 늦게 시작하기도 했지만 다운로드 받다가 다 삭제가 됐어요. <laughs> 제가 뭘 잘못 눌렀나 봐요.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렸고, 그 김에 영상도 안 올리고 좀 푹 쉬고 왔어요. <laughs> 푹 쉬고 왔는데 오늘은 어제는 제가 좀 늦잠 자고 그래가지고 거의 9시쯤에 나와서 9시 40분쯤에 시작을 했고, 매출은 한 20여만 원 정도 그렇게 하고 들어갔습니다. 너무 늦게 시작하면 요즘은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정신 쫙 차리고, 지금 현재 시간이 7시 30분, 밑에 동네에서 이제 다시 내려왔어요. 그 이유는 아시겠지만 며칠 동안 쉬었더니 카카오 자체가 상당히 급수가 떨어져 가지고 급수 올린 다음에 돌아왔습니다. 어제도 뭐 월요일 다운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. 오늘 화요일 다운 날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또 첫 콜의 향방에 따라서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첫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죠. 좀 이따 봬요. 뭘 잡았냐면 지금 이 카카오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안 잡혀요. 그래서 일단은 천안, 단가는 7만원 밖에 안 하는데 그렇게 좋은 단가는 아닙니다. 근데 불당동이고요. 시간이 지금 8시 11분이라서 9시까지는 도착할 수 있고, 그 시간에 가면 일단 콜이 좀 있거든요. 나오는 콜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뭐 단가 좀 다른 데로 갈 수도 있고, 오늘은 불당동을 첫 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좀 이따 불당동에서 뵙도록 해요.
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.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. Larry money Valentino. 그걸 바라지 않아 mirror. 걔네 비친 나의 목을 졸라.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.
왔고요. 왔는데 오, 카카오가 복구가 됐나요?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 불당동, 예, 불당동 메인 골목에 왔어요. 오, 바로 제가 운행하고 오는 바람에 요 카카오가 잘 회복이 됐는지 그 시간이 언제가 됐는지 잘 몰랐어요. 일단은 뭐 여기서 또 빠져나가는 방법을 모색을 해야겠죠. 로지 자배를 잘 걸어서 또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야죠. 평택 콜들은 아마도 조금 있을 거예요. 조금 있을. 잡았어요. 느낌이 샤했었는데 일단 고객님한테 전화 드리고 화성 동탄 장지동 가도록 할게요. 천안 같은 경우도 단가가 많이 무너져 가지고 탈만한 게 꽤 없네요. 예. 평택이 보통 5만원 돈 나왔는데 뭐 수원, 서울 은평구가 7만원, <laughs> 수원이 53,000원, 처인구 남사가 59,000원, 뭐 그렇게 58,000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예, 시간 대비 단가가 많이 처지는 것 같아서 좀 한참 기다렸네요. 65,000원인데 요콜 같은 경우는 장지동이 여기서 생각외로 빨리 갑니다. 예. 40분 안에 도착을 하니까 요 정도 금액은 나와야지 가겠다는 뜻이죠. 예. 한 40분이면 오죠. 오는 건 금방 오는데 이제 여기 착지가 문제지 뭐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는 어디에요? 저기 그 동탄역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그 원동 쪽으로 가면은 상당히 괜찮긴 한데, 원동으로 가는 버스가 있으려나? 네, 앞에 보시는 이곳에 콜이 하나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뭐 동탄에서 동탄 가는 콜. 그래서 지금 오산시청 가는 버스가 바로 오네요. 그래서 오산시청 가는 버스 타고 오산시청 한번 가볼게요. 예. 여기 오산시청에 왔습니다. 여기도 정말 간만에 왔네요. 아까 그 산축동에서 버스 타면 그래도 20분 정도 걸리네요. 예. 걸리고 아마도 이제 11시 47분 콜은 있을 것 같아요. 콜은 있을 것 같은데 뭐 콜의 질이 중요하죠. 뭐. 내려오다가 이런 동이 하나 올라와서 좋았는데 거리가 너무 멀어요. <laughs> 그래서 때려쳤어요. 예. 들어오자마자 그런 콜들이 자주 들어와 주더라고요. 예, 바로바로 자꾸 떠나야 되는데 이 후회할 일을 해요. 그런데 거리가 뭐 로지다 보니까 직선거리로 1km 정도 되니까 예. 네, 콜이 없어요. 예, 오늘 간 김에 다시 아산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명암리. 네. 모르겠다. 씨. 막가. 다시 내려갈게요. 네. <laughs> 올라가질 못하네. 오늘은 이렇게 타라는 계신 것 같아요.
네, 여보세요. 아산 배방읍이라는 곳, 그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. 예. 근데 워낙 콜이 없네요. <laughs> 그래서 네, 또 내려갑니다. 다시 이제 천안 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. 예. 제가 천안 기사네, 결론적으로. 그쵸? 저쪽 아산 쪽. <laughs> 여기 왔어요. 예, 탕정에 왔습니다. 탕정. <laughs> 와. 아까 보니까 광주가 어디 근처에 멀리 떠 있었는데 그거는 날라가. 불당동 경유 탕정면 매곡리. 예, 뭐가 뜨긴 뜨네요. <laughs> 예, 뭐가 뜨긴 떠. 여기 봉암리 요 앞에도 먹자가 형성은 돼 있는 먹자가 있긴 있어요, 여기에. 예, 요 앞이 이제 바로 먹자인데, 뭐 콜이 없으면 저기 또 불당 가고 싶으신 분 해가지고 나오네요. 예. 25분 동안 혼자 계셨나 보네. <laughs> 근데 이런 데서 이제 불당 가 보니 이제 기사님들 많고 그러니까 이런 데서 이제 콜을 잡으려고 그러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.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꽉 막힌 곳이 이제 축복이거든. <laughs> 여기 2, 3km 내에서 뭐 괜찮은 콜이. 오산 원동에서 여기를 타고 내려왔는데 원동에서 처음으로 준, 자동으로 준 콜이 요 콜이에요. 예. 로지도 없고, 그 다음에 아까 들어가다가 일원동을 갔어야 되는데 이 거리가 멀다고 해서 그걸 놓은 게 페인이 될 수도 있겠고, 어차피 그런데 뭐 요렇게 좀 지방 와서 또 모험도 해보고 싶었어요. 예. 예, 탕정면, 요 앞에도 솔직히 이제 그 먹자가 형성은 돼 있는데 아마도 예, 콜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이제 저쪽 탕정역인가요? 그쪽이 그나마 좀 콜이 좀 나오는 곳인데 여기서 생각외로 거리가 꽤 되네요. 그 다음에 여기 온양온천역. 그래서 여기 이제 근처에서 콜이 뜨면 좀 달려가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일을 하려고 했는데, 뭔가 뭐 빠져나가는 콜이 있으면 좋겠고, 없으면 어쩔 수 없고요. 빠져나가면 되는 거지 뭐. 그래서 지금 불당동으로 나가자는 기사님이 계신데 <laughs> 같이 나가야 되나 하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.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한번 온 적이 있어요. 근데 저쪽 그 탕정면 있는 곳은 밤 늦게까지 하는 곳이 많고, 여기는 이제 뭐라고 표현해야 돼? 조금 이제 주택가다 보니까 그렇게 저기 하지 않죠. 예, 일찍 끝나고. 그러니까 깜깜이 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에요. 그런데 지금 뭐 그 불당 가신다는 기사님이 안 가신대요. <laughs> 그래서 뭐 굳이 좀 이따가 요 근처에 콜 상황을 한번 좀 지켜보다가 움직이도록 할게요. 좀 이따 봬요. 느낌 뭐 나올 것 같은데. <laughs> 이런 데 오면 이제 그런 기대감이라는 게 있어요. 재밌어요. <laughs> 오지 마세요. 그 대신. <laughs> 옛날에 나주 갔던 그런 느낌 든다. 잡았다. 아우 쉣. 아, 당정동 84,600포인트를 놓쳤네. 아, 네. 여기 기사님, 한 기사님하고 택시비 뿜빠해서 나왔는데요. 콜을 하나 일단 잡았어요. 예. 여기 이제 쌍용동에서 보정동 가는 콜이 하나 떴어요. 그래서 요거 역시 킥보드 타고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는 오늘 뭐 킥보드 계속 타네. 자전거 없나? 자전거 탔으면 좋겠는데. 좌우지간 좀 이따가 보정동으로 무사히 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없네. 여기 이제 불당동에 다시 들어왔거든요. 아까 제가 그 어디에요? 동탄 갈 때 있던 곳이에요. 예, 그 자리입니다. 바로 그 자리인데, 어머나, 오, 자전거 있네. 자전거? 신탄집. <laughs> 대전 잡으셨으면 좋겠네, 저 양반. 우리 그 뭐예요? 저기 대구에서 오신 기사님인데, 대구에선 답이 안 나와서 탁송을 하시면서 돌아다니시나 봐요. 참 그 지방에서 일하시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십니다. 좌우지간 존경스럽고, 좌우지간 좀 이따가 요렇게 오케이. 장갑 끼고 달려야 되겠는데 엄청 달려야 되겠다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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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어우, 눈썹 휘날리게 달려가고 있는데 여기 천안에서는 이상하게 그 자전거 타도 좀 낯설어. <laughs> 자주 타질 않아 가지고. 아, 그래도 이 콜이 나와서 너무 다행입니다. 여기 이제 보정동 카페 골목 메인으로 왔습니다. 저기 뭐야, 7만 원을 주셨어요. 예, 뭐 어찌됐든 여기가 하동 나쁘진 않은데 좀만 있어 볼게요. <laughs> 자, 여기 이제 보정동 카페골목 센터고요. 지금 시간이 3시 36분, 1시간 좀 안 걸렸던 것 같아요. 예, 어찌됐든 요 근처까지 온 게 너무 다행이죠. <laughs> 예, 너무 다행이고요. 여기 보정동 카페 골목인데 여기가 좀 아침 콜이 좀 괜찮은 게 뜰 때가 있긴 있어요. 있긴 있는데 모르지 뭐. <laughs> 기사님도 별로 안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콜들이 이제 추천가가 나오면 많이 움직이시죠. 아, 오늘은 돈가스를 좀 먹어야 되겠네요. 돈가스 먹고 아침 콜 나오면은 좀 힘 좀 내보려고. <laughs> 지금 시간이 한 4시 반 됐거든요. <laughs> 먹어볼까요? 돈가스하고 메밀국수. 오, 메밀국수 시원해서 너무 좋다. 네. 겨자가 새우. 어이, 새우 먹어야겠다. 튀김하고 메밀이 생각외로 잘 어울리는데? 시원하고.
치킨. 생각에도 잘 어울리는데. <laughs> 음, 음, 어, 괜찮네. 시원한 모빌 국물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요? 마지막. 음.
아까 핑바디라도 살 걸 그랬어요. 예, 늦은 시간에는 뭐든 주면 타야 됩니다. 아무것도 못하고 맛있는 돈가스만 먹고 갑니다. <laughs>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조금 요란만 해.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첫 콜부터 뭐 천안을 가는 바람에 또 오산 원동에서도 뭐 특별하게 선택의 여지가 없었고 또 천안에서도 선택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움직였던 것 같은데 뭐 꽉 막혀 있는 게 축복일 때도 있어요. 그러나 오늘 같은 경우 또 이제 위험도가 있었죠. 솔직히 이제 그 천안에 두 번째 갔을 때 뻗었으면 끝나는 거잖아요. <laughs> 그런 위험도라는 게 있고, 뭐 단가적으로 뭐 7만 원이든 6만 5천이든 그런 콜을 많이 타면 좋겠지만, 요즘 진짜 1월달, 2월달 정말 고생스러울 정도로 콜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사실은 초도에 이제 잔바리 콜들 3만원, 2만원짜리, 뭐 25,000원짜리 뭐 짧게 운행하는 콜들을 많이 타줘야지 이게 매출을 올릴 수 있거든요. 이런 콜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제 뭐 아니면 도잖아요, 사실은. 근데 그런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, 제가 그렇게 원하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데 뭐 간만에 오늘 또 내려가서 좀 짜릿짜릿했던 것 같아요. 어찌됐든 간에 여기 집 근처까지 온 것만 해도 너무 다행이고요. 오늘은 그냥 뭐 요렇게 특이하게 탔다는 거 뭐 다행입니다. 오늘 이게 오늘은 다운로드 잘 받아야 되는데 <laughs> 예, 어제는 제가 다 받고 나서 뭘 잘못 눌러가지고 다 삭제가 되는 바람에 뭐 좌우지간 여러분 고생하셨고요. 이따 저녁 때 또 뵙도록 하죠. 전 여기서 버스 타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밥 먹은 저걸 해야겠는데 <laughs> 웬만하면 안 가려고 했는데 요거 안 가면 또 후회할 것 같아요. 예. 신대방동 영덕동에서 떴는데 요건 타고 싶네요. 예, 그래서 신대방동 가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가 신대방동에서 그냥 마무리 할게요. 거기서. 몸이 아프셔가지고 운전하기가 뭐해가지고 오늘 그렇게 오셨네요. 네, 어찌됐든 잘 도착했고요. 생각외로 되게 빨리 오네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봐야 되겠네. 이 병, 여기는 지하철이 바로 있군요. 너무 좋은데? 여기 보라매 병원인데 지하철역이 바로 있어서 좋네요. 여기서 반포 쪽으로 가서 바로 타고 가면 돼요. 오, 지하철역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? 우와, 이 병원 대박이다. <laughs> 네, 좌우시간. 내일 봬요. 이따 저녁 때 봬요. 자, 보라매 병원이 이렇게 지하철하고 연결이 돼 있군요.